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이랑 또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게 된 우리 모든 유치부 친구들 환영해요. 오늘 이 시간 선생님이랑 같이 몽글몽글 부르면서 우리 하나님을 기대하는 시간 한번 찬양해 볼게요. 몽글몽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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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오늘을 너무나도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을 둥실둥실 띄워서 보여줄래요. 우리 간주 후에 한 번 더 해볼게요. 몽글몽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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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오늘을 너무나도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을 둥실둥실 띄워서 보여줄래요. 아멘. 우리 친구들 마음 준비 다 됐어요? 네, 그러면 지금 선생님처럼 일어서서 한번 찬양해 볼게요. 우리 가을이 되면 슉 하고 바람이 많이 불죠. 하지만 우리 친구들 감기 걸린 걱정도 안 하고 바람에 날아갈까 봐 걱정도 안 해요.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친구들을 지켜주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위대하신 하나님 한번 찬양해 볼까요? 바람 불어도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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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일어도 괜찮아요. 나는 괜찮아요. 바람을 만드신 하나님, 파도를 만드신 하나님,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나는 괜찮아요. 우리 한 번 더 찬양해 볼까요? 이번에 엄청 큰 바람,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파도 엄청 큰 파도, 파도 일어도 괜찮아요.
나는 괜찮아요. 바람을 만드신 하나님, 파도를 만드신 하나님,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나는 괜찮아요. 와, 우리 친구들 정말 멋진 고백이었어요. 우리 이어서 한번 찬양해 볼 텐데 힘들다고 앉아있거나 아직 뭐 냠냠 먹거나 예배 준비 안 된 친구들 없죠? 네, 다시 한번 일어서서 힘차게 찬양 한번 해볼게요. 내 생각대로, 내 생각대로 선택할 거야. No, no. 내 마음 따라 선택할 거야. 안 돼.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생각대로 하나님 마음 따라 선택할래요. 기준, 우리 한 번 더 간주 후에 하나님 마음 따라 하나님 선택하는 대로 살아가는 친구들 되길 바래요. 내 생각대로 선택할 거야. No, no. 내 마음 따라 선택할 거야. 안 돼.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생각대로 하나님 마음 따라 선택할래요. 기준! 우리 하나님 마음 따라 선택하는 친구들 되길 바래요. 우리 이 시간에는 기도 무릎하고 선생님이랑 같이 만나기 원해요. 찬양 불러볼게요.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내 마음속에 들어오세요. 지금 이 시간 이곳에서 주님 만나기 원해요. 한 번 더 고백할까요? 사랑해요, 예수님. 내 마음속에 들어오세요. 지금 이 시간 이곳에서 주님 만나기 원해요. 만나기 원해요. 만나기 만나기 원해요. 아멘. 선생님 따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유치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중에 혹시 오늘이 몇 월 며칠인지 알고 있는 친구들이 있을까요? 맞아요. 오늘은 10월 11일 일요일, 주의 날, 하나님의 날이라고 해서 주일이에요. 그러고 보니까 코로나 때문에 우리 친구들 얼굴을 못 본 지가 벌써 무려 2달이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 전도사님 보고 싶나요? 네, 큰 소리가 <laughs> 들리는 것 같아요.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이 너무 보고 싶어요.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반석이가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보고서 너무 감동을 받았어요. 혼자서 온라인으로 드리는 예배지만 반듯하게 앉아서 찬양도 따라 부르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답니다. 전도사님이 보기에도 이렇게 좋은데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더 좋으셨을까요? 전도사님이 생각할 때는 반석이뿐만 아니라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모두 다 반듯하게 앉아서 예배를 드리고 있을 거라 믿습니다. 맞지요? 자, 오늘 10월 11일 주일 함께 나눌 말씀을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26절 말씀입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그리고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고. 오늘 누가복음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줄여서 여러분들께 얘기 드리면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가장 으뜸이 되게 소중하게 생각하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우리 친구들 그림을 볼까요? 그림을 보면 까만 머리 친구가 있죠. 그리고 갈색 머리로 긴 머리를 하고 있는 친구가 있어요. 우리가 이전에 배웠던 아담과 하와예요. 우리 친구들 혹시 기억하고 있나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던 것을 우리가 지난달에 함께 나눴었죠. 하나님께서 첫째 날부터 시작해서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그리고 다섯째 날, 여섯째 날이 돼서 사람까지 만드시면서 일곱째 날에는 아, 보기 좋구나 하시면서 편안하게 쉬셨다는 그 천지창조에 관한 말씀을 나눴었죠. 이 그림을 보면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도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배웠던 걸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이렇게 멋지고 또 예쁘게 만들어주셨다면 우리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아담과 하와의 주인은 누구였죠? 맞아요. 하나님이셨죠. 그래서 다른 무엇보다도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우리 마음의 가장 중요한 곳에, 넘버원으로 생각하는 곳에 모셔둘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까 우리 은비쌤과 찬양할 때 같이 했죠. 우리가 내 마음대로 생각하는 거? No, no. 내 마음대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를 생각해서 결정해야 된다는 찬양도 오늘 배웠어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만약에 하나님을 나의 가장 소중한 마음속에 자리하고 자리를 만들어서 하나님을 모셔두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이 제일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을 달라고 하면 우리 친구들 마음이 어떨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 뭐가 있을까요? 우리 민유는 레고 만들기 로보트를 좋아할까요? 만약에 그 로보트를 전도사님이 민유야, 그거 전도사님 줄 수 있어? 라고 말하면 우리 민유는 전도사님을 무척 좋아하지만 그래도 마음이 조금 망설여질 수 있어요. 우리 여자친구들 같은 경우에 정말 아끼는 인형을 만약에 전도사님이 혹은 친구가 달라고 하면 어떨 것 같아요? 마음이 좀 망설여지겠죠. 그런가 하면 내가 가장 사랑하는 것 같은 우리 집 강아지를, 반석이도 강아지를 키우고 있죠. 할아버지가 강아지를 만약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줄 수 있어? 라고 물어보신다면 반석이는 마음이 어떨 것 같아요? 고민이 되겠죠. 내가 가장 소중하게 아끼는 것을 하나님께서 만약에 달라고 하시면 우리의 마음은 어떨까요? 이럴 때 하나님을 마음의 가장 중심에 두고 으뜸으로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어떤 결정을 할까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그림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정말 으뜸으로 생각한 사람 이야기를 들으면서 한번 생각해 보아요.
자, 그림을 봅시다. 세 사람이 나오고 있죠. 할아버지 같아 보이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손 안에 아주 작은 아기도 보여요. 맞아요. 여러분들이 크게 얘기했죠? 아브라함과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예요. 아브라함과 그 아내 사라는 100세 때까지 아기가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아기가 없을 거야 라고 절망도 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100세에 이삭이라고 하는 아기를 주셨어요. 그림에 보이는 아기 이름이 이삭이에요. 그러면 얼마나 소중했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엄마하고 아빠하고 약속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면, 책을 잘 읽으면, 성경 말씀을 잘 보면 어떤 선물을 엄마 아빠가 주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러면 얼마나 기다리는 마음이 간절하고 소중했을까요? 그래서 얻은 아가였어요. 너무너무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간절히 바랬던 그런 귀한 아기였어요. 그런데 그 다음 그림을 보니까 하늘에서 빛이 쫙 비치는 것 같죠? 그리고 누가 기도를 하고 있어요? 맞아요. 아브라함이 기도를 하고 있죠. 아브라함이 손을 모으고는 있는데 하늘에서 빛이 있는 걸 보니까 뭔가 얘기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부르실 때마다 아브라함은 대답했어요. 제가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산으로 가거라. 모리아 땅으로 가거라. 그리고 그 아들을 제물로 바치거라. 둥둥둥둥둥. 너무나 가슴이 뛰었겠죠. 너무나 이게 내가 잘 들은 걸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귀한 아들을 주셨는데 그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는 것이었어요. 전도사님 같으면 그날 밤에 잠도 못 잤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왜 그러신 걸까? 그렇게 귀한 아들을 주셨는데 왜 제물로 바치라는 걸까? 고민 고민하면서 잠을 못 들었을 것 같은데 그 다음 장면을 볼까요? 아브라함은 그림을 봤더니 무슨 준비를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어디론가 떠나려고 종들과 아들 이삭과 함께 준비하고 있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정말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고 모리아 땅으로 갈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그 땅으로 가려고 준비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결국 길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땅에 이르게 됩니다.
이삭의 표정을 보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아버지를 바라보는 표정이에요. 그리고 아버지는 이삭에게 뭔가 얘기하고 있죠. 아버지는 이야기했어요. 이삭아, 하나님께서 이곳에 와서 제물을 바치라고 하셨단다. 그래서 너를 이곳까지 데리고 왔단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 그림을 보니까 저 뒤에 나무와 제단, 제물을 바칠 수 있는 제단 그림이 보이죠. 그래서 이삭은 궁금해졌나 봐요. 아버지, 그런데 불과 나무는 준비가 돼 있는데 제물은 없잖아요. 제물은 어디 있는 거예요? 이 얘기를 들은 아버지 아브라함은 어땠을까요? 마음이 속상했을 것 같지만 꾹 참고 하나님을 믿는 마음으로 아무렇지도 않은 듯 아들에게 말했어요. 이삭아, 제물은 하나님께서 다 준비해 두셨단다. 어머, 그런데 그 다음 그림을 보니까 그 제단에 누가 올라가 있어요? 맞아요. 아브라함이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소중하게 그렇게 귀하게 키우던 이삭이 그 제단에 올라가 있는 그림 우리 친구들 다 보고 있죠. 이럴 때 이삭의 마음은 또 어땠을까요? 하나님께서 제물을 준비해 주셨다는 그 말씀만을 굳게 믿었을 이삭인데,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삭의 표정을 보니까 불안하거나 울거나 떠는 모습이 보이나요? 그렇지 않은 것 같죠? 아무것도 모른 채 이삭 역시 아버지를 믿는 마음으로 그렇게 제단에 올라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장면을 보니까 아브라함이 눈을 감고 아들, 그 귀한 아들을 제단에 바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제물로 드리려고 하는 그 순간의 그림이에요. 아무리 믿음이 강한 아브라함도 마음이 어땠을까요? 가장 소중한 아들을 그렇게 제물로 바쳐야 되는 그 마음. 그런데 그렇게 제물로 바치려는 그 순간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나님의 천사의 목소리였어요. 아브라함아 불렀을 때 아브라함이 네, 제가 여기 있습니다 대답했어요. 아브라함이 대답하자 천사가 말하는 거였어요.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는 손 하나도 대지 말라. 그 아이를 상처내지 말거라. 그렇게 말하는 음성이었어요. 너가 하나밖에 없는 너의 아들까지도 하나님께 바치는 그 마음을 내가 보았다. 너가 귀하게 생각하던 아들까지도 나를 더 으뜸으로 생각해서, 나를 더 소중하게 생각해서 제물로 바치는 모습을 내가 이제 보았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던 거예요. 그때 아브라함이 어땠을까요?
와, 정말 마음속 깊은 곳에서 안식하는, 정말 와, 너무 다행이다, 그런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두근두근하는 마음이 들었을 것 같아요. 드디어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보시고 내 아들도 살려주셨고 내가 하나님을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도 이렇게 보셨구나라는 아브라함의 편안한 마음이 그제서야 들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서는 뒤를 둘러보았더니 우리 친구들 그림에 뭐가 보이나요? 양이 한 마리 있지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아브라함의 믿음을 다시 한번 보고 싶으셔서 정말 아브라함이 가장 귀하게 생각하는 아들보다 나 하나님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지를 테스트하고 싶으셔서 이미 양도 수풀에 숨겨두셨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제서야 양을 가져다가 아들 대신에 제물로 하나님께 그렇게 바칠 수 있었던 거였답니다. 아브라함은 그곳의 이름을 하나님 이레라고 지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은 아, 이 산에서 하나님께서 다 준비해 주실 거다라는 뜻으로 여호와 이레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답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은 기도손을 하고 잘 듣고 있죠? 너가 이렇게 하나밖에 없는 아들까지 아끼지 않고 나에게 주었으니까 내가 너에게 정말 큰 복을 다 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천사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답니다. 그리고 정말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많은 복을 받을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두 번째로 생각해야 될까요? 세 번째? 네 번째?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가장 으뜸으로 생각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될 거다라는 걸 배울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 가끔은 게임하고 그리고 친구들과 놀고 싶어서 예배 시간을 잘 지키지 않고 싶을 때도 있고, 그리고 하나님을 두 번째, 세 번째로 생각하고 싶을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글 공부를 하거나 한글을 배우거나 영어를 배우거나 혹은 운동을 하거나 그럴 때도 하나님을 두 번째로 생각하게 될 때가 있답니다. 아무리 우리 친구들이 공부를 잘하고 운동을 잘한다고 해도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을 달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왜일 것 같아요? 내가 공부하는 것도 잘하는 거고 운동하는 것도 좋은 건데 하나님은 왜 그걸 내가 잘하는 걸 싫어하시는 걸까? 이런 생각을 할 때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것들보다 하나님을 으뜸으로 생각하는 건데, 그건 왜 그런 거냐 하면 우리가 공부를 할 때도 하나님 나라에 도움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우리가 운동을 하는 것도 하나님 나라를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데 내가 건강해서 도움이 되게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 목적을 잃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가끔 우리 친구들을 테스트할 수도 있답니다. 그때 우리 친구들은 아브라함처럼 그렇게 내 소중한 것을 내어놓으면서, 그 얘기는 하나님을 으뜸으로 생각하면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우선순위를 하나님으로 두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오늘 함께 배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더욱 생각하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양을 준비하셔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도 더 많은 좋은 것을 준비해 두셨답니다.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온전하게 하나님을 으뜸으로 생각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좋은 것들을 우리 친구들에게 다 주실 준비가 돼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으뜸으로 생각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많은 복을 받을 준비가 다 되어 있나요? 네 하는 큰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처럼 내가 소중히 아끼는 것보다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우리의 모든 생각이 하나님 중심으로 되어가는 그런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 위해서 축복 기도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는 가족도 참 중요하고 친구도 소중합니다. 장난감도 무척 좋아하고 게임하는 것도 또 영상을 보는 것도 너무 재밌고 기다려지는 일이에요. 그리고 글도 읽고 배우고 또 피아노와 운동을 배우는 것도 정말 잘하고 싶어요. 하지만 그 어떤 일을 하더라도 가장 최우선으로 주님을 생각하는, 주님을 내 마음에 가장 중요한 자리에 모시고 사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내가 소중히 아끼는 아들까지 내어드릴 수 있었던 아브라함의 믿음을 우리도 갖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보여드릴게요. 이미 준비해주고 계신 많은 복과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우리 예수마을 유치부 친구들이 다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는 가장 귀하게 아끼는 아들을 우리에게 내어주심으로써 우리의 죄를 다 사하여 주신 것처럼 우리도 소중하게 아끼는 것을 주님께 먼저 내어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세요. 우리에겐 항상 으뜸이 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고백할 수 있는 유치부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주 동안도 하나님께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리고 아침과 저녁에 눈동자와 같이 우리 친구들 다 지켜주실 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